꽃뉘글꽃 미카캘리입니다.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시화 꾸미기를 해보겠습니다. 준비물은요, 검정색 에이포 용지 사이즈의 켄트지와 포스트 물감 흰색과 주황색, 그리고 화홍, 둥근붓, 화홍, 삼 호, 사 호 붓이 필요하고요. 물, 휴지 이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검정색 에이포 용지 사이즈의 켄트지에 흰색 물감으로, 흰색 물감으로 씁니다. 붓은 화홍, 화홍, 세필붓이라고도 하고 둥근붓이라고도 합니다. 피오피 일 년 정도 배우면 고급반, 음, 예, 고급반 심화 과정에서 시화체 배운 그 시화체를 활용해서 이런 시화 꾸미기를 어, 조금 해보게 됩니다. 화홍 세필붓을 활용해서 글귀를 쓰는데요. 이 시화체는 캘리그라피 둥근체와 같습니다. 거의 같죠 뭐. <laughs> 같은데 붓만 좀 달라집니다. 붓만. 검정색 켄트지 에이포 용지 사이즈 위에 화홍 세필붓 삼 호로 포스트 물감을 활용해서 포스트 물감 흰색을 활용해서 글귀를 쓰고 있습니다. 글귀는 사랑은 꽃처럼 향기로운 것이다. 아름다운 꽃에는 스스로를 내세우지 않아도 그 향기를 맡고 스스로 찾아오는 벌들이 있게 마련이다. 라는 글귀입니다. 검정색 켄트지다 보니까요, 흰색 물감이 제일 잘 보이겠죠. 검정색 켄트지 위에 흰색으로, 흰색 포스트 물감으로 글귀를 썼, 쓰고 있습니다. 흰색보다 뭐 다른 색을 원하신다면 흰색이 가장, 음, 잘 보이고 좋은데요. 어, 파스텔 톤 색상으로 쓰셔, 쓰시거나 뭐 또 배경 그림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표현하는 거예요. 지금 음, 강의 자료 시화 꾸미기 이제 해보시는 우리 수강생님 음, 강의 자료를 준비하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답니다. <laughs> 음, 이렇게 화홍 둥근붓, 세필붓이라고도 하잖아요. 화홍 세필붓으로 사 호로 꽃을 찍어서 그려주는 방법으로 주황색, 형광색에 가까운 주황색으로 꽃을 찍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글귀에 이제 꽃들이 있으니까 꽃처럼 향기로운 것이다 이런 말이 있으니까요. 아름다운 꽃 뭐 이런 말이 있으니까 벌까지는 표현 안 하더라도 그냥 꽃만 찍어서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왼쪽 위쪽에는 여백이 공간이 좁으니까 꽃을 세 송이만 그렸습니다. 세 송이만 그렸고요. 오른쪽 아래는 여백이 많아서 꽃을 더 많이 그려주고 있습니다. 형광색에 가까운 주황색으로 형광 주황의 꽃들을 찍어주고 있습니다. 화홍 세필붓이 꽃을 찍어서 그려줄 때 참 좋답니다. 네일 아트를 할 때도 이 화홍 세필붓을, 화홍 세필 이 호 붓을 사용을 하더라고요. 저 아는 지인께서 <laughs> 네일 아트 하는 분이 계신데, 예. 예, 이렇게 꽃을 찍어서 표현해 보았고요. 음, 꽃가루 표현을 해보려고 음, 꽃 주위에 또 꽃가루나 꽃, 꽃향기 느낌으로 음, 또 붓끝을 콕콕콕, 붓끝을 모아서 콕콕콕 찍어주려고 찍어줄 겁니다. 예, 이렇게 찍어서 표현해 봅니다. 간단하게 시화를 표현할 때는 이 정도 이렇게만 하셔도 좋습니다. 에이포 용지 사이즈의 켄트지 검정색의 시화를 표현해 본 겁니다. 우리 수강생님들 관심 있는 분들도 한번 간단한 시화 정도는 이렇게 좋아하는 또 글귀들, 봄에 어울리는 글귀나 내가 좋아하는 글귀가 있다면 이렇게 꾸며보셔도 어, 좋을 것 같아요. 이 정도는 아주 간단하게 꾸며보는 거니까요. 네.
예쁜 손글씨 피오피 과정에서 초급 과정, 중급 과정, 고급 과정 음, 지나서 고급 과정, 심화 과정 기간에 피오피 이렇게 시화 꾸미기를 몇 개 조금 해보게 된답니다. 그리고 또 조금 더 진도를 나가면 어, 폼아트에 해당하는 반짝이 글씨도 어, 써보게 되고요. 네, 이렇게 완성해 보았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예쁜 손글씨 피오피, 둥근 붓, 화홍 세필붓을 활용해서 에이포 용지 사이즈의 크기의 시화 꾸미기를 해보았습니다. 관심 있는 우리 수강생님들, 구독자님들, 또 물론 뭐 우리 수강생님이나 구독자님들 중에도 이것보다도 훨씬 잘하실 수 있는 분들이 너무 많으실 텐데요. 간단하게 꾸며보기 이렇게 해보았답니다. 어, 영상 어, 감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